아웃카운트를 잡아내면서 결국 이닝을 무사히 마쳤던 홍건희 선수였습니다. 밀어냈고 라인 드라이브 아웃이에요. 좋은 수비 보여주고 있는 안재석.
이걸 또 잡아내네요. 이 타구가 왜 더 어렵냐면 라인 드라이브에 더해서 공이 살짝 휘어져가는 공이거든요.
예, 좌타자가 친 공이잖아요.
그렇습니다.
퍼올렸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가 내려옵니다. 유격수 잡아냈어요.
아.
잡아냈습니다. 안재석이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어, 저는 행운의 안타가 아닐까 싶었는데 아, 안재석 선수가 그걸 잡아줍니다.
예.
잡아당깁니다. 빠른 타구.
오, 막았어요.
이루수 안재석이 이 타구를 제어합니다.
야,
안타성 타구를 삭제하고 있습니다. 이영하의 어깨를 가볍게 하는 플레이.
다이빙 캐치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혔네요.
예.
저 빠른 타구를 정확히 다이빙을 하면서 잡아냈습니다.
공동 일 위 일곱 개를 기록하고 있고요.
네.
김광민과의 승부, 백핸드 처리, 안재석 유격수 일 루 송구 갑니다. 정확합니다.
아, 좋은 수비죠.
좋은 수비로 방금 올라온 투수의 어깨를 가볍게 만들어주는 박기범 안재석 선수입니다.
계속되는 오 앤 투. 바운드볼 센터 쪽 유격수 잡았습니다. 일 루, 일 루에서 잘루말루. 안재석이 좋은 수비를 보여주면서 팀의 실점 위기를 막아냈습니다. 이렇게 무실점 피칭을 이어가는 최승용입니다. 밀어보냈습니다. 유격수 막았습니다. 안재석이 이 루에 쓰리업. 잘루 삼 루와 일 루. 이렇게 실점 위기를 넘기고 있는 박신지. 오늘 경기 영 대 영의 스코어로 출발합니다. 현역 때도 이 점수차가 많이 나는 상황과 한 점차 타이트한 상황 되게 다른 느낌이잖아요.
네.
유격수 땅볼. 다시 한번 좋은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안재석입니다.
일 구 타격 숏바운드 걷어들이면서 이 루에 볼스아웃.
오. 자, 지금은 정말 슈퍼 캐치가 나왔네요.
김지호 아닌 그 어느 유격수 못지않은 좋은 수비를 안재석이 보여주면서 이번 이닝을 마감 지어줬습니다.
원앤투입니다. 원아웃 주자 이 루. 밀었어요. 김도영의 타구 잡았어요.
어, 이거를 잡았습니다.
안재석. 일 루 송구. 투아웃.
아, 지금은 실점을 막는 수비입니다.
네.
뚫고 나간다고 봤거든요.
자, 이루수 안재석의 호수비.
변화가 있는데요. 잠시 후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죠. 김민식의 타구, 유격수 빙글 돌며 안재석의 좋은 플레이.
자, 지금은 정말 멋진 수비가 나왔네요.
그렇습니다.
네. 뭐 저는 맞는 순간 안타라고 봤는데 이걸 뭐 안재석 선수가 그림 같은 수비를 보여줬습니다.
어, 그 옆으로 날아가는 게 글쎄요, 나비입니까?
육 구 받아 때립니다. 자, 유격수 잡아냈고 클로버타스 일 루에는 던지지 못했습니다. 일 루 포선.
지금 보면 최승용 선수의 글러브를 살짝 맞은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스피드가 약간 죽은 것 같고 그걸 안재석 선수가 슈퍼 캐치를 해줬어요.
상하 무브먼트가 아주 뛰어난 편은 아니고요. 끌어당긴 타구인데 유격수 쪽 빠르게 이동해서 안재석이 맞고 일 루에 정확하게 송구가 도착했습니다. 두 이닝 연속 삼자 범퇴 이닝을 만들고 있는 로버트 스탁 선발 투수입니다. 경기 이제 이 회 말 두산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잠실입니다.